반갑습니다. 갈릭맨입니다. 자, 지금 상점에 보시면은 이거 연세 상품 있죠. 이거 특가 상품 이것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그냥 사면 안 되고 그냥 사면 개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제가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슈퍼셀 스토어로 가보면은 자, 똑같은 상품이고 똑같은 가격인데 이거 좀 달라요. 여기서 사면은 어떻게 다르냐. 자, 옆으로 가서 보면은 자, 보면 똑같죠? 가격이랑 구성. 그런데 마지막에 무료 보석이랑 무료 코인을 더 준다. 참고하시고요. 자, 무조건 슈퍼셀 스토어에서 사는 게 이득이죠. 자, 그러면은 슈퍼셀 스토어에서 이 연세 특가 상품 한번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자고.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슈퍼셀 스토어에서 딱 구매했고, 자, 들어오면은 보상을 이렇게 줄 겁니다. 뭐 안 주노? 아, 왔죠? 자, 지금 다 샀으니까 이렇게 창이 많이 뜨는 겁니다. 자, 750원, 3,500원, 15,000원, 140보석, 2,000보석, 아니네, 2,000 코인이죠. 자, 그래서 지금 21,000원에 1,500 그 보석이 생겼습니다. 보시면은 이 상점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이득을 받죠. 자, 여러분들도 참고해서 이렇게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보석이 많이 생기면 뭘 해볼 끼냐. 상점에 보시면은 지금 하이퍼 차지가 몇 개 더 남았죠. 그래서 이 자넷 하이퍼 차지 한번 사가지고 오늘 자넷을 몇 판 돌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하이퍼 차지 구매하고 위대한 글자. 자, 그럼 자넷으로 가보겠습니다. 가보자고.
A few moments later.
자넷 플레이하기 전에 오늘 좀 현질 좀 했기 때문에 4935포인트가 모였어요. 자, 그러면 이걸로 뭐 할 수 있나? 프랭크는 15,000원 모아야 해서 이거는 그냥 포기. 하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내한테는 코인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 4000포인트로 7800 코인 얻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인 얻었고요. 자, 그래서 이거 브롤 접속해보면은 보상 받았죠? 리워드로 보상 7800 코인까지 받았습니다. 자, 지금 29,000원 모였죠? 그러면은 자넷 플레이 하기 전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인 발리 트루골드 스킨 사보겠습니다.
자, 트루골드 발리 얻었고요. 지금 장착. 자, 그래서 오늘 자네도 플레이하고 트루골드 발리로 플레이도 한 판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진짜 가보자고. 자, 첫 번째 게임 자넷으로 가보겠습니다. 그 맵은 잼그랩이고, 그 우리 팀이 둘 다 버즈 라이트이어 저거 세이버 모드이기 때문에 제가 미드에 섰습니다. 자넷은 주로 저기 사이드에서 플레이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둘 다 근접했기 때문에 제가 미드에 섰고요. 자, 미드에서 제가 보석 챙기면서 때려줍니다. 자, 고양이 새끼 달라들었지만 컷해주고. 자, 지금 우리 팀이 솔직히 버즈 라이트이어가 너무 사기이기 때문에 둘이서 뭐 다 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편안하게 보석만 챙겨주고 있습니다. 자, 벌써 하차 찼죠? 자, 하차궁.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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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자, 하차궁으로 그 뭐야 B 때려줬는데 뭐 솔직히 거의 한 개도 안 맞았습니다. 자, 하지만 죽여줬다는 거. 자, 벌써 카운트다운 들어가죠. 지금 버즈 라이트이어 덕분에 이 판은 정말 편하게 이긴 것 같습니다. 자, 계속 견제주고. 자, 버즈 들어오죠. 피해줍니다. 예상하고 있었다는 거. 자, 첫 번째 게임 이깁니다. 자, 자네 두 번째 판 가보겠습니다. 상대방 까마귀, 꿀벌, 저거 팽조합. 이 판은 우리 팀 제시가 미드에 서줬기 때문에 저는 사이드에서 할 겁니다. 자, 사이드에서 상대방 좁혀주고요. 지금 우리 팀이 라인을 다 올려가지고 압박하고 있죠. 브롤에서 모든 게임에서 이 상황이 가장 좋은 상황이다, 이래 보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우리 팀들이 전부 다 기본이 된 애들이기 때문에 랭큐라도 뭔가 잘 되고 있다는 거. 저만 잘하면 되겠네. 제가 딱 죽었으니까. 자, 다시 올려줍니다. 올라가서 하나 둘 해주고. 자, 저 뭐고 하차궁 찼죠? 근데 이거 하차궁은 좀 뻘궁인 것 같아요. 아무도 안 맞았거든. 하지만 뭐 나는 한 것도 없는데 게임 금방 이길락 하는데 방금 죽을 뻔했고, 하지만 팽 끊어줬죠. 다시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이거 안전하게 제가 보석을 한 개 더 먹어주면은 되는데, 자, 10개 먹었죠 제가. 이제 저만 살면은 게임은 쉽게 이깁니다. 자, 저 까마귀 들어오지만 컷 해주고요. 자, 게임 이겼죠. 자, 두 번째도 무난하게 이깁니다. 자, 마지막 판 대망의 트루 골드 발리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벨 끊어주고, 자, 수여를 해줍니다. 우리 팀한테. 우리 팀이 저 게일이랑 팽수인데, 자, 잘해주고 있어요 생각보다. 자, 저는 다시 벨 들어오는 거 막아주고요. 자, 이 판 좀 잘 되고 있죠?
자, 저 유령 새끼 저기 벽 뒤로 공격하기 때문에 좀 무섭긴 한데 쟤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궁 던져주고, 자, 궁 던져줘서 저는 저거 먹고 식물 새끼 저거 견제해주고, 자, 게일 콩콩이 타가지고 다시 저는 거점으로 가죠. 이 판 생각보다 그 우리 팀 게일이 그 거점에서 잘 버텨주고 있어서 좋네요. 쉽게 이기네요. 자, 저기 궁 던져줘서 식물 저거, 자, 식물 컷 해주고요. 다시 저는 물약 뿌리면서 우리 팀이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자, 아, 트루골드 정말 예쁘다. 이깁니다. 자, 이렇게 오늘 그 연쇄 상품 구입해서 게임 몇 판 돌려봤고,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